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릎입니다. 유하. 저번에는 멋있는 레이지아츠 순위 남캐편을 해봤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제 제가 정한 차트 순위에 공감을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제 나름대로는 한번 그렇게 뽑아봤거든요. 자, 이번에는 레이지아츠 여캐편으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이지아츠 여캐편 꼴찌에 랭크된 캐릭터는 바로 샤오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냥 있는 기술을 짜집기 해서 만든 게 레이지아츠이기 때문에 점수를 높게 줄 게 없어요. 보시죠. 봉황 잡고 봉황 양손, 유성 3타, 코미가 뒤도는데 의미 없고요. 그 다음에 가추장 마무리. 그냥 있는 기술 다 짜집기 해서 만든 거죠. 그래서 최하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14위 캐릭터는 바로 아스카입니다. 아스카도 샤오유랑 이유가 똑같습니다. 그냥 있는 기술 짜집기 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다 있는 기술입니다. 백로 3타, 용차, 기본 모션이죠 이거. 그 다음에 아바 왼손하면 나가는 거. 그러니까 뭔가 이 창의성이 없어요. 그래서 14위입니다. 자, 그 다음 13위는 바로 니나입니다. 니나가 왜 이렇게 낮냐 할 수도 있는데 레아를 보시죠. 굴러가서 치고 여기서 이제 막 허우적거리는데 그냥 쓸데없이 시간이 길고 팔을 저렇게 이제 당기는데 저게 그렇게 막 아플까 싶어요. 그리고 일단 사전 동작이 너무 깁니다. 왜 이렇게 막 허우적거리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뭐 딱히 잘 모르겠어요, 이게 멋있는지. 그래서 13위가 니나입니다. 자, 그 다음에 12위 캐릭터는 바로 알리사입니다. 알리사도 사실 뭐 굉장히 단순하고 있는 기술을 그냥 조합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자, 레이저츠 띄우고 톱을 이렇게 날리는 건데, 일단 레이자츠를 때리고 난 상황이 제가 봤을 때 전 캐릭 중에 제일 구려요. 이렇게 멀어가지고 뭐 추가 심리도 못할 뿐더러 톱을 이제 날리는 게 사실 되게 단순한 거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알리사는 이렇게 로봇이기 때문에 날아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적어도 데빌진처럼 공중에서 막 때리거나 막 그런 식으로 좀 연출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11위에 랭크된 캐릭터는 바로 조시 리잘입니다. 조시 같은 경우는 뭐 레이자츠가 사실 오리지널에서 FR로 넘어올 때 모션이 변경이 됐어요. 손가락 까딱까딱 한 다음에 오르겐처럼 하고 무릎 치고 팔꿈치인데 타격감이 안 느껴져요. 막 팝콘남이 막 때리는 그런 느낌이 아니야.
그래서 뭐 타격감도 없고 그냥 두 방 쳐서 그냥 밋밋하다 그런 느낌이라. 자, 그 다음에 10위에 랭크된 캐릭터는 바로 럭키입니다. 럭키는 어우 시끄러워. 럭키가 일단 레아가 좀 별로인 게 아씨 모션이 그냥 다 똑같아요. 보시죠. 그냥 windmill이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끝이에요. 근데 그래도 10위에 준 이유가 뭐냐면 저스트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저스트 한 3타 이상 하면은 모션이 저렇게 바뀌고, 아 이거 안 되네. 3타 이상 저스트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아 나한테 너무 어려운데? 그렇지. 요렇게 이제 데미지가 계속 올라가요. 데미지가 계속 올라가고, 데미지가 계속 올라가고 타수에 따른 이제 피니시 동작 변화 이런 것들 때문에 아 레이지 아츠 그래도 신경 좀 썼구나 그런 생각에 럭키가 10위입니다. 자, 그 다음에 9위는 바로 카즈미입니다. 되게 간결한데 타격감이 있어요. 보시죠. 일단 이 시작 동작부터 좀 절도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역캐치고는 타격감이 꽤 있는 편입니다. 보시죠. 이 동작이 일단 멋있어요. 그 다음에 띄우고 공중에서 이렇게 때리는데 타격감이 아까 조시보다 훨씬 낫죠. 그래서 카즈미가 9위입니다. 자, 8위는 바로 줄리아입니다. 줄리아는 이 철권 7에서 직업이 뭐 스트리머나 유튜버 이렇게 나오는데, 그러다 보니까 뭐 승리 포즈나 레이지 아츠 대사에 방송에 관련된 게 있어요. 저도 방송하는 사람으로서 좀 동질감을 느껴서 점수를 좀 줬습니다.
혈연, 지연, 학연. 그게 문제여.
보시죠. 때리고 대전 봉투 띄우고요. 리액션 한번 하고 철상고. 그리고 마지막 이 대사. 이 방송하는 사람들은 정말 필수적인 한마디 아니겠습니까?
그게 문제여.
여기에 좀 점수를 주고 싶더라고요. 아, 요즘 트렌드를 좀 반영했구나. 자, 7위는 바로 카타리나입니다. 카타리나도 사실 레이지 아츠 자체는 원래 있는 기술을 짜집기 해서 만들었지만 높은 점수를 준 이유가 타격감이 좋아서 그렇습니다. 보시죠.
들어가면 이 효과음이 좋아요. 거기에 마무리하고 도발까지, 그냥 타격감 있고 그냥 카타리나답게 좀 잘 만들었네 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자, 그 다음에 6위는 바로 리리입니다. 리리도 사실 레이자츠는 원래 있는 기술을 짜집기 해서 만들었지만은 그래도 카메라 구도나 이펙트를 넣어가지고 연출을 좀 화려하게 만들었어요. 보시죠. 자, 대표적인 기술 backflip, 그 다음에 이 꽃잎이 날리는 저 이펙트가 되게 화려해서 설정이 부잣집 아가씨라 그런지 밟을 때도 좀 그런 티를 냅니다. 약간 좀 기품 있는 밟기? 우아함? 그런 동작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리리를 좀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자, 5위는 바로 안나입니다. 안나가 이제 왜 이렇게 상위권에 있냐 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고유 동작이 있어서 기존의 기술 짜집기 같은 게 없어요. 그래서 창의력에 좀 높은 점수를 주었고,
Time for some fun.
자, 때리고 표창 같은 걸 날립니다. 그리고 바주카포로 띄우고,
Open wide.
이 대사 좋아요. 이 대사가 좋고 바주카포로 마무리. 정말 레이자츠는 좀 이래야 돼요. 기존에 있는 기술 짜집기해서 만드는 게 아니고. 자, 4위는 바로 엘리자입니다. 엘리자도 마찬가지로 고유 동작이 있고 이펙트가 굉장히 화려하기 때문에
You are in for punishment.
일단 대사가 어감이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이펙트 되게 화려하죠.
Let the darkness consume you.
거기에 이제 관통하는 마무리인데, 약간 이제 어떻게 보면 만화에서 많이 보던 막 그런 이펙트 연출이에요.
You are in for punishment. No escape.
근데 레이자츠는 필살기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런 좀 과도한 설정도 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Let the darkness consume you.
그래서 좀 높은 점수를 줬습니다. 자, 3위는 바로 팬더입니다. 팬더는 진짜 레이자츠를 잘 만든 것 같아요. 일단은 굉장히 귀여운 모션인데 난폭함도 잘 들어가 있고요. 띄우고 토스, 토스, 스파이크인데 일단 이펙트가 굉장히 화려하죠. 거기에 그냥 토스할 때가 되게 귀여운 동작이라 소리도 그렇고요. 여기 마무리까지 굉장히 이제 아파 보이지 않습니까? 타격감도 되게 좋기 때문에 판다는 높은 점수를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2위는 바로 마스터 레이븐입니다. 레이븐은 이제 닌자라는 설정이기 때문에 굉장히 화려한 동작들이 많아요. 보시죠. 일단 여기 동작, 시전 동작부터 멋있고 순간이동 저것도 멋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대사도 멋있는 데다가 마무리 동작까지 진짜 기승전결이 완벽합니다.
Mission complete.
일단 그리고 순간이동 연출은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칼질도 멋있는데 마무리.
Mission complete.
여기까지 진짜 닌자의 그런 멋있는 점을 잘 살린 것 같아서 마스터 레이븐이 2위입니다. 자, 대망의 1위는 바로 자피나입니다. 특이한 게 있다면 왼손에 아자젤의 힘을 봉인한 설정이 있습니다. 기술에도 보면은 아자젤의 힘을 쓰는 게 있어요.
Fate cannot be changed.
일단 뭐 이렇게 기어가는 것도 뭔가 자피나답게 잘 표현한 것 같은데 이 마지막 막타를 잘 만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Fate cannot be changed.
여기부터 사실 그냥 있는 기술 짜집기이긴 하거든요. 근데 마지막 이 동작, 여기에 아자젤의 힘, 이게 진짜 제가 봤을 때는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서 자피나를 1위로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Fate cannot be changed.
일단 뭐 타격감 같은 거나 띄우고 마무리까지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서 연출이 좋아요. 그래서 자피나가 1위입니다. 남캐편, 여캐편 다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저랑 생각이 비슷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